내비게이션 육십일 쪽 이과 갈릴리 예수 첫 유월절에 예루살렘에서 톱뉴스 주인공으로 뜨시다. 오버뷰 예수 탄생에서 공생애 첫 유월절 지난 팔 개월까지. 신약은 짧게 짧게 정독해야 하다 보니 사십구, 오십, 오십일 일 사흘 분량 설명이 아주 많습니다. 날짜에 구애받지 말고 차근차근 일어난 사건 순서대로 읽어야 할 것 같습니다. 육십이 쪽 가이드 X좌표, Y좌표. X좌표, Y좌표 하는 이 도표는 뭐지? 이런 생각이 드시죠? 어, 성경이 읽어지네 사복음서 읽기 부분을 공부하신 분이나 성경방에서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는 얘기인데 처음 이 책을 대하는 분은 낯설은 도표일 겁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X선으로 쭉 표시했고요. 특히 공생애 삼 년이라는 말은 유월절을 기준점으로 계산한 것입니다. 만 삼 년이 되려면 유월절을 네 번 지나야 하지요. 또 예수님의 사역 장소를 갈릴리 지방인가 유대 예루살렘 지방인가로 크게 둘로 나눠서 Y좌표로 표시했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구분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눈치채지 못했던 거예요. 앞으로 제 깃발을 보면서 따라오시다가 가끔 가끔 이 도표로 돌아와 보면 이해가 될 테니 너무 염려 마세요. 자, 이제 제가 깃발 들고 설명하면 잘 들으셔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뜰 때마다 성경 본문을 읽으시면 된답니다. 가이드, 신약성경 어느 구절부터 읽는 게 맞을까? 그렇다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중 최초로 읽을 구절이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릎을 탁 치시는 분 계세요? 네, 누가복음입니다. 어, 누가복음? 이러시는 분도 계시죠? 솔직히 예수 현장에 있었던 마태나 요한이라는 유대인들은 우리에게 좀 멀리 느껴집니다. 그러나 이렇게 외국인이었던 의사 누가의 입장이 한국 사람 같은 이방인들에게는 훨씬 친숙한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예수님을 본 적이 없다는 사실, 복음서 사건들이 일어날 때 그 현장에 없었다는 점이 우리와 똑같기 때문입니다. 공부하고 연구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보지 못했는데 어떡합니까? 지금 당신처럼 말입니다. 열심히 자료를 조사하고 리서치하는 게 재미있는 겁니다. 진리 탐구이기 때문이죠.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다니 그게 말이 되는가? 그런데 그 얘기가 로마를 비롯한 열방의 염병처럼 퍼지고 있다. 특종감이죠. 연구하는 사람들이 예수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면 얼마나 열심히 그 얘기를 들었겠습니까? 마치 바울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고 싶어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들은 얘기들 분명히 보석처럼 기록해 놨을 겁니다. 학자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말이죠.
또 이미 그런 기록들이 있었다면 이리저리 편집해서 정리해둔 노트도 있었겠죠? 이천십이 년 현재 우리 한국도 이제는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이후 일사후퇴하신 어르신들이 많이 돌아가신 상태잖아요. 그분들은 그때 상황을 육성으로 녹음해 두시기도 하고 또 그들이 사셨던 이북의 고향을 통일되면 가보라고 친필로 지도에 그려놓으시기도 합니다. 역사가들은 그것을 사료로 수집하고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쉬울 거예요. 자, 이런 느낌을 갖고 드디어 신약 본문을 읽기 시작합니다. 예수 현장에 없었던 이방인 누가의 입장부터 읽습니다. 나 현장에 없었거든요. 리서치 할 수밖에 없었죠. 이러고 말문을 열지 않겠습니까? 내비게이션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이방 사람 누가 예수 현장에 없었는데 증인들 얘기 듣고 리서치 시작하다. 우리 가운데 일어난 일들에 대하여 차례대로 이야기를 엮어내는 누가복음을 읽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누가처럼 이 작업을 할 것입니다. 마태, 마가, 요한의 정보도 참고하면서 말입니다. 우리 가운데 일어난 일들에 대해 연구하고 깨닫고는 전도하는 누가를 보세요. 말하지 않고는 견디지 못합니다. 유사체험 했어도 현장에 있었던 증인처럼 말입니다. 누가복음의 수신자인 데오빌로 각하라는 사람도 이미 예수 사건을 접하고 흥미를 갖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도 예수 공부를 하는 중인 사람이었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탄생 내비게이션 누가복음 일 장 오 절에서 이십오 절. 예수 출생에 늘 붙어 다니는 세례 요한의 출생 경위에 대해 관심 갖는 리서처 누가. 왜일까? 왜 예수께서 등장하시기 전 어김없이 세례 요한이 나올까요? 또 왜 예수께서 공생애, 공인으로서 사역하시는 기간의 생애를 공생애라고 하지요. 그 공생애를 세례를 받으심으로 시작하실까요? 왜 세례 요한의 집회 장소인 요단강 건너편을 찾아가실까요? 누가 리서처는 찾아냅니다. 구약 말라기 예언 때문이라는 것을요. 말라기, 그렇습니다. 크고 두려운 여호와의 날이 이르기 전에 먼저 엘리야를 보내겠다고 말한 것이 구약의 마지막 말이죠. 그러니 신약의 첫 말은 엘리야의 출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구약의 모든 예언을 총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구약의 끝에는 예언이 남아 있습니다. 신약은 그 예언에서부터 얘기를 시작할 것입니다.
아래의 요점을 기억하며 세례 요한의 출생 경위를 읽어봅시다. 천사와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영성을 갖춘 기도의 사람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아침에 형성된 영성이 아닙니다. 그런 영성이 바탕이 되어서 어느 날 계시가 임합니다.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아들의 사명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가진 나실인으로서 주의 길을 예비할 것이라는 계시입니다. 이미 사가랴는 구약 예언, 엘리야의 역할, 메시아의 오심 등등에 대해 이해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구약 공부를 많이 해두었기 때문에 그 예언을 근간으로 성경적 묵상을 해왔고 자기에게 임한 아들에 관한 예언이 무슨 뜻인지 해석할 힘이 있었습니다. 그 후 엘리사벳이 임신합니다. 사가랴는 벙어리가 되어 하나님 앞에서만 삽니다. 깊은 묵상, 성경 연구, 깊은 기도, 천상의 경험을 합니다. 실어증에 걸린 극한 상황에서의 영적 체험입니다. 그 영적인 분위기가 임신 중인 엘리사벳에게도 전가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태교 확실합니다. 태어날 아들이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할지 이미 이 부부는 알고 있습니다. 아이를 낳기 전부터 기도의 고통 속에 있습니다. 아이의 사명을 받아내는 멋진 부부입니다. 우린 알고 있습니다. 결국 그 아들의 끝이 비참한 참수형이라는 사실을. 그렇게 아들을 앞세울 수 있는 그릇, 천상의 경험이 아니고서는 가능하겠습니까? 성경 누가복음 일 장 오 절에서 이십오 절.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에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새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내비게이션 누가복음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세례 요한 출생에 늘 이어붙는 예수 출생. 마리아, 그녀도 천사로부터 수태 예언을 받다. 정확하게 육 개월 후 또 예언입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납니다. 천사 가브리엘? 네. 그녀는 천사를 가브리엘로 감지했습니다. 마리아의 확신입니다. 예수 수태 정보는 마리아에 의해 전해진 정보입니다. 마리아 역시 대단한 영성을 갖고 하나님께 기도해 온 여인임에 틀림없습니다. 사백 년의 신구약 중간시대를 지나면서도 이런 영의 사람들이 계속 있어 왔다는 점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가랴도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평상시에 기도 세계가 없으면 어떻게 이런 영적인 교감이 가능했겠습니까? 아기가 태어날 것이랍니다. 사가랴 가정에 일어난 것과 똑같은 패턴입니다. 아기의 이름도 세례 요한 때처럼 주어집니다. 그 이름 예수. 이번에는 갈릴리 나사렛이 무대입니다. 주인공은 지금 사랑에 빠져있는 마리아와 요셉입니다. 사가랴가 세례 요한의 사명을 먼저 자각하고 아들을 받았던 것처럼 이번에는 마리아가 아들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받아냅니다. 그 아들 예수의 사명이 무엇인지 아래의 포인트에 유의하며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 특징을 구약과 연결해서 묵상해보세요. 또한 앞으로 과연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이십일 세기 이방인 리서처 당신의 머릿속에 메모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복음서 끝에 가서 예수 설교가 이해될 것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다. 천자 사상과 비교해보라. 타종교와도 견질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 왕조 가문을 이을 왕이 될 것입니다. 그의 나라와 통치는 영원할 것입니다.
이 얼마나 정확한 구약의 핵심입니까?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신약의 핵심 아닙니까? 더 이상 정확한 표현이 없을 것 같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가이드, 엘리사벳 언니에게 가 있자. 본문 읽으셨죠? 자, 마리아의 다음 행보가 상상되지 않습니까? 친족 엘리사벳에게도 이미 육 개월 전에 천사가 나타났고 지금은 임신 중이라는 소식 확인하고 싶겠죠? 마리아에게는 증표였을 것입니다. 자기에게 나타난 천사의 예언이 정말 사실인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여행 꾸러미를 챙겨서 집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녀의 피앙세에 정혼한 남편 요셉이 걸립니다. 말하고 떠나야죠. 엘리사벳이 살고 있는 유대 지역 산지로 이동하기 전 모름지기 요셉에게 이 엄청난 경험을 고백했을 겁니다. 사랑하는 요셉에게 말 한마디 없이 삼 개월 동안이나 잠수 탈 리가 없겠죠. 요셉이 고민하면서 가만히 관계를 끊으려고 생각한 것만 보더라도 알 수 있잖아요. 자, 마리아가 삼 개월간 엘리사벳 집에 가 있는 동안 요셉은 고민 중입니다. 내비게이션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고민 중인 마리아의 남편 요셉에게도 천사가 나타나다. 정혼한 사이에 엄청난 사건이 생겼습니다.
마리아는 사랑하는 이에게 이 소식을 전한 후 엘리사벳 집으로 떠났을 거고 요셉은 우울합니다. 이 상황에서 요셉에게도 천사가 나타납니다. 예수 탄생에서 빠질 수 없는 천사의 역할, 매우 신비롭습니다. 천사를 만난 이들 일생일대의 신비로운 체험이었을 것입니다. 사가랴, 마리아에 이어 이번에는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요셉에게 계시된 내용은 무엇이었을까요? 똑같은 메시지입니다. 예수, 그가 어떤 일로 이 세상에 오게 되는지 그의 역할을 전하기 위해 천사가 나타난 것. 세 사람에게 예언된 예수의 역할이 무엇인지 통합해 보세요. 그리고 그대로 되는지 눈에 불을 켜고 추적해 보세요. 고민하지 말고 아내인 마리아를 데려와라. 이름은 예수다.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다. 예수가 오신다는 사실은 이미 구약에 예언되어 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이다. 임마누엘이 그 이름의 뜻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요셉이 예수 출생을 수용한다는 것은 엄청난 성경적 지식이 필요합니다. 구약 성경의 배경 없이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요셉 역시 의로운 남은 자였음이 분명합니다. 구약의 이해, 성경의 이해, 이 기본이 있어야만 가능한 얘기입니다. 성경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가이드, 임신한 두 여인이 만나서 상상해보세요. 이즈음 마리아는 제정신이 아니었을 겁니다. 요셉 역시 기도 없이는 살 수 없었을 겁니다. 특별한 영적 체험들을 하는 거죠. 사가랴 부부나 마리아 커플이나 일상생활을 하기 어려울 만큼 고난도의 문제가 떨어진 거니까요. 하루라도 못 보면 보고 싶었을 그 시기에 마리아는 높으신 이의 능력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움직였을 겁니다. 갈릴리를 떠나 유대 지역으로 여행을 할 때 마리아는 이미 성령으로 잉태된 상태였습니다. 마리아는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천사가 말해준 대로 엘리사벳도 아이를 가졌다는데 과연 그런지 만나봐야지. 이 신비로운 사건을 어떻게 지나가야 할지 임신한 처녀 마리아는 성령의 감동 안에 있어야만 편했을 겁니다. 성령에 사로잡힌 여인 마리아. 드디어 마리아는 유대산지 사가랴 제사장 집에 도착했습니다. 임신한 두 여자가 만나네요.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궁금하시죠? 내비게이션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육 절. 두 임신부 삼 개월 동안 충격적인 성령의 도가니 속에서 교제하다. 역시 엘리사벳을 만나는 순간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엘리사벳 뱃속의 아이가 요란하게 태동을 합니다. 그와 동시에 엘리사벳이 성령에 감동되어 메시지를 쏟아내는 게 아닙니까? 이런 돌발 상황에 마리아 역시 그동안 응집된 영적 묵상이 폭발합니다. 영혼에서 투영된 메시지가 언어 행위로 풀어집니다. 서로 주체할 수 없는 체험을 합니다. 모름지기 두 사람은 평상시에도 영적인 교제를 하고 있었던 사이였을지 모릅니다. 마치 오늘도 손잡고 기도 제목을 나누는 교우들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마리아가 쏟아내는 찬양의 가사는 가히 구약 전체의 내용입니다. 구약의 주제입니다. 소위 마리아의 노래, Mary's Song이라고 알려진 유명한 노래입니다. 그야말로 시편입니다. 이 노래는 지금까지도 크리스마스 칸타타 등으로 연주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여인입니까? 구약 성경 내용에 깊이 뿌리내리지 않으면 뿜어 올릴 수 없는 가사를 또록한 정신을 갖고 노래했으니 구약 전체 예언의 성취를 총정리해서 찍어내는 것을 보세요. 구약을 읽어낸 당신도 한번 찾아내 보세요. 당신에게도 이 노래가 해석되는지 음미하며 읽어보세요. 이보다 더 간단 명료한 구약의 요점 정리가 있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큰 일이 시작되어 지금까지 흘러왔는데 그 일은 인류 구원을 향한 일이다. 하나님의 나라와 열방 왕들 나라를 보라. 세계 제국의 왕들은 교만, 하나님보다 높은 줄 아는 것이 교만이죠. 세계 제국의 왕들은 교만하여 끌어내리실 것이다. 그러나 가난한 자들, 겸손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왕은 영원하시다. 구약 읽기 내비게이션을 따라 읽어오신 분들은 백 퍼센트 이해되시죠? 성경 읽을 수 있습니다. 아자! 그 왕은 이스라엘의 왕이시다. 조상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지금부터 이루시되 나를 통해서 지금도 이루시는 중이시다. 성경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육 절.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내비게이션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팔십 절. 드디어 세례 요한 출생. 마리아는 삼 개월쯤 지내다가 나사렛으로 돌아갔고 엘리사벳은 아들을 낳습니다. 팔 일째 되는 날 할례를 행할 때 이름을 받습니다. 이 순간 사가랴의 입술이 풀어지면서 노래를 하는 것이 아닙니까? 얼마 전 엘리사벳, 마리아가 하던 그 노래를 이어 부르듯 그 가사 내용 기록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신비롭습니까? 자, 이쯤에서 당신도 힌트 없이 사가랴의 노래를 분석해 보세요. 두 여인의 노래와 어떤 연관이 있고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며 그 일을 위해 이 아기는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성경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팔십 절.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